오늘 말씀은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우리 한눈에 보는 성경 계속하고 있는데 우선 예, 구호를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준행하고 가르치자. 자, 이제 눈 감고 해도 되겠죠? 예, 눈 감고 한번 해볼까요? 예, 눈 감고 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준행하고 가르치자. 예, 두 분이 짝지어서 해보겠습니다. 예, 마주 보시고 하겠습니다. 예, 마주 보시고 예, 예, 서로의 눈을 바라보면서 합니다. 시, 시작! 준행하고 가르치자. 예, 됐습니까? 예. 자, 이제 <laughs> 했는데 꼭 그렇게 사세요. 우리 저 옆에 계신 분들에게 얘기해 주겠습니다. 꼭 그렇게 사세요. 예, 됐습니다. 자, 성경을 보는 관점, 우리가 뭐라고 했습니까? 예, 하나님의 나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삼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 영토, 국민, 마지막은 예, 주권입니다. 아, 우리 오늘 말씀을 읽었는데 예, 오늘 말씀에 느헤미야가 기도하는데 하나님 나라의 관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요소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어떻게 나와 있냐면 구 절 말씀에 보면 두 가지가 있고 십 절 말씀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구 절 말씀에 뭐와 뭐가 있겠습니까? 팔 절 말씀에는, 아, 구 절 말씀에는 무엇과 무엇이 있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십 절 말씀에 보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십 절 말씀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뭐가 있습니까? 예, 국민이 있습니다. 백성이 나오죠. 아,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 절 말씀에 뭐가 무엇과 무엇이 있겠습니까? 예, 영토는 어디에 있습니까? 맞습니다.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 예, 맞습니다. 누구시죠? 손 들어 보십시오. 아, 우리 예, 참 잘했다 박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참 우리 칭찬 박수 한번 할까요? 칭찬 박수. 짝짝 짝짝짝 칭찬 하겠습니다. 시작! 짝짝 짝짝짝 칭찬! 어, 대단합니다. 예, 그 다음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뭡니까? 이제 백성이 나왔고, 그 다음에 땅이 나왔고, 영토가 나왔고, 마지막 한 가지가 예, 주권입니다. 주권은 어디에 나옵니까? 구 절 말씀에. 주권은, 하나님의 주권은 어디에 있습니까?
정답입니다. 누가 하셨죠? 아, 너무 잘하시네. 예, 잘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주권은 뭐냐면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키면 이라고 되어 있죠. 이 계명을 지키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주권대로 살겠습니다라는 그러한 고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느헤미야의 기도 가운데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 나라의 관점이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응답을 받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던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실 때 이런 관점을 가지고 성경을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여러분 살펴보십시오. 내가 살아가는 곳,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나는 누구입니까? 예, 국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국민입니다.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곳, 내가 밟고 다니는 곳이 어디입니까? 영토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토입니다. 그러면 내가 그 영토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세우는 겁니다. 그러면 그곳 가운데 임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어떤 나라입니까? 예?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온전히 통치하시는 그런 은혜의 역사들이 주님, 주님 앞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맞습니다. 자, 자, 우리 삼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우리 교재를 펼쳐보겠습니다. 자, 아, 지난 시간에 우리 했던 내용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 몇 차에 끌려갔냐면 삼 차에 의해서 끌려갔습니다. 일 차 포로가 몇 년도에 끝났냐면 끌려갔냐면 육백오 년 비씨에 끝났습니다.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이 차 포로는 육백이에서 오백구십칠 년, 삼 차 포로는 오백팔십육 년 완전히 망할 때죠. 어, 다 팔려갈 때입니다. 아, 자, 그래서 여러분 일 차 포로로 끌려갈 때 육백오 년을 여러분 꼭 기억해 두십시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삼 차에 끌려갔는데 다시 삼 차에서 귀환을 하게 됩니다. 그 귀환의 첫 번째는 대장이 누구였냐면 스룹바벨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는 이제 그 사이에 이제 왕후 에스더 사건이 있고, 이 에스더 사건 뒤에 두 번째 귀환이 있는데 귀환 단장이 누구였습니까? 에스라였습니다. 세 번째 귀환 단장은 누구였습니까? 예, 느헤미야였습니다. 그 다음에 돌아온 숫자는 몇 명이었냐면 일 차 포로의 일 차 귀환은 약 오만 명. 자, 그 다음에 이 차에는 약 이천 명. 삼 차는 몇 명이 돌아왔습니까? 예, 소수의 사람이 돌아왔습니다. 자, 어, 스룹바벨이 와서 했던 일 뭐였습니까?
예, 성전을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예, S는 민족을 구했죠. 그 다음에 이 차 귀환 때 S라고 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예, 눈에 보이지 않는 예, 믿음을 세웠습니다. 그 다음에 느헤미야는 와서 눈에 보이는 예, 예, 성벽을 세웠습니다. 예, 내용이 이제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자, 이렇게 나오는데 어, 우리가 이 내용을 잠깐 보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교재에 보면 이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어, 이 내용들은, 이 도표는 어, 요약해 놓은 내용입니다. 예, 삼 차에 의해서 어, 귀환하는 그런 내용, 그 다음에 삼 차의 포로로 끌려가는 내용을 아주 간략하게 요약해 놓았는데, 자, 포로 기간이 몇 년입니까? 칠십 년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레미야에 보면 칠십 년 만에 돌아올 것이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칠십 년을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여러분? 몇 차에 끌려갔습니까? 세 차례 끌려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몇 차에 돌아왔습니까? 세 차례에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칠십 년을 계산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이 그냥 계산을, 그냥 뭐 칠십 년 아닌데 칠십 년이라고 말씀하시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포로기간 칠십 년인데 그 칠십 년 어떻게 계산하냐면 첫 번째 포로로 끌려간 연도가 몇 년이라고 했습니까? 제가 기억하라고 하셨죠, 그죠? 기억하셨죠? 육백오 년 비씨입니다. 그 다음에 일 차 귀환이 언제일까요, 여러분? 일 차 귀환이 여러분 밑에 도표에 나 보면 오백삼십육 년입니다. 일 차 포로로 끌려갈, 처음 끌려갈 때하고 처음으로 돌아올 때 그 연도를 계산하면 몇 년도냐면 바로 칠십 년 이렇게 나옵니다. 칠십일 년, 칠십 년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기간들을 여러분 성경을 보실 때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그 다음 교재를 보겠습니다. 이십삼 페이지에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차까지는 지난주 시간에, 지난주에 했었고 이 차 귀환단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귀환단의 단장은 누구였습니까? 예, 에스라였다. 에스라는 약 이천 명의 사람들과 함께 돌아와 율법을 가르침으로 백성들의 해해진 믿음을 반듯하게 세웠다. 이게 언제까지냐면 이게 에스라 예, 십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 차 귀환단의 단장은 누구였습니까? 예, 느헤미야였습니다. 예, 느헤미야였고 불타 없어진 성벽이 다시 재건되지 못함으로 귀환한 백성들이 원수의 공격 앞에 그대로 노출된 무방비 상태를 염려하며 그는 기도하였다. 그는 예루살렘에 돌아와 성벽을 쌓았다. 하나님의 은혜와 느헤미야의 탁월한 지도력으로 성벽 공사는 며칠 만에? 예, 오십이 일 만에 끝났습니다. 여기까지가 뭐냐면 느헤미야입니다. 여기까지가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 이후, 아니 말라기가 마지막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이후 몇 년 동안이겠습니까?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은 어떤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지 않으셨다. 여러분, 이 사백 년 기간이 무엇입니까? 예, 이 기간을 우리는 사백 년 침묵기라고 부릅니다. 이 기간 동안 하나님은 어떤 선지자들을 통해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아, 그렇지만 창세기에서 시작하신 하나님과 죄진 인간 사이에 만남의 다리 공사를 마무리 짓는 많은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계속하셨습니다. 이 일은 구약 내내 계속되었고 사백 년 침묵 기간에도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백 년이 지난 뒤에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누구겠습니까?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구약에 나오지 아니하고 신약에 나오는 예수님의 길을 예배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예, 세례요한입니다. 세례요한을 통해 그 입을 여셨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때가 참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만남의 다리 공사를 완성하신 것이다. 구약의 모든 사건과 사람들은 우리의 구주로 오신 그리스도 한 인물의 그 초점을 맞추고 있다. 자, 여러분, 어, 구약의 마지막 시대가 끝나고 사백 년 침묵기가 있었습니다. 이 사백 년 침묵 기간에 하나님은 그 어떤 선지자를 통해서도 그 어떤 꿈이나 이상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침묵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백 년 동안 침묵하셨다. 여러분, 이 의미를 여러분 우리가 잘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어, 옆에 있는 사람이 어, 같이 이렇게 지내는 사람이, 사는 사람이 어, 일주일 동안 말을 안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 마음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어떤 마음이 아주 잘 살겠습니까? 일주일 동안 말 안 하면 못 견딜 겁니다, 아마. 여러분, 제가 어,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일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다시 질문을 드리면 일 년 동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못 드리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일 년 동안 예배를 못 드린다. 아, 너무너무 이런 마음이 안 들겠나 싶습니다. 자, 이분은 지금 예, 물건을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예, 지금 짜증이 막 입까지 났습니다. <laughs> 맞죠? 그래서 예, 너무너무 화가 난 그런 상황이고 답답한 마음이 있는 그런 상황, 상황, 상황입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을 일 년 동안 듣지 못하면 굉장히 예민해져 가지고 어, 답답한 마음 가운데 이런 어, 짜증나는 그런 삶을 살지 않겠나, 어, 제 마음입니다. 사실 예, 저의 상상이고 제 마음입니다. 예, 모두가 그렇지 않겠죠. 자, 어, 또 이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냐면 <laughs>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싶은데 들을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처음엔 화가 났지만 나중에는 예, 지쳐가지고 이렇게 벌썩 주저앉고 있는 어, 저런 모습이 되지 않겠나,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어, <laughs> <laughs> 예, 앉아있다가 더 지쳐가지고 <laughs> 이제 완전히 예, 누워가지고, 예, 아, 좀 답답하다, 어, 이런 마음이겠죠. 하나님, 제발 말씀 좀 해주세요. 제발 영혼의 말씀을 좀 먹여주세요. 라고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하지 않겠나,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이 사백 년 기간 동안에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귀 가운데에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지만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구원의 다리 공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백 년 침묵기가 끝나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일 첫 번째로 전하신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입니다. 앞에 보시고 시작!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전하셨던 첫 번째 메시지는 바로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구약에 계속해서 줄기차게 말씀해 오셨던 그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사람들에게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삼과가 이제 구약의 이제 마지막이지 않습니까? 마지막인데 다시 한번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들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것이죠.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세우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이 구약을 보면서 하나님 나라의 그 관점을 우리가 계속해서 견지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보고 또 우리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를 보겠습니다. 이십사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 각 권으로 이제 갑니다. 자, 에스라. 에스라의 핵심어는 뭐냐면 예, 성전 믿음입니다. 예, 기록을 하십시오. 성전 믿음입니다. 자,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스룹바벨이 이제 성전, 귀환해서 성전을 세우는 사건이고, 칠 장부터 십 장까지는 에스라가 눈에 보이지 않는 백성들의 믿음을 세우는 사건입니다. 자, 메시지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신실하신 하나님은 언제나 그 백성과 함께 계시며 그분의 약속을 지키신다. 자, 에스라. 그 다음에 두 번째 느헤미야. 느헤미야는 뭐겠습니까? 네, 느헤미야는 성벽 믿음입니다. 성벽 믿음.
자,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성벽의 재건, 팔 장부터 십삼 장까지는 믿음의 재건입니다. 어, 느헤미야는 개혁을 하지 않습니까? 개혁 하는 내용이 이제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메시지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순종하는 믿음을 통해 우리는 극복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반대와 장애를 극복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 네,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더가 되겠죠. 에스더는 뭐겠습니까? 에스더는 한마디로 말한다면 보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에 있는 그 백성들을, 예, 몰살의 위기에 있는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보존하시는 것이죠. 자, 보존. 자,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심각한 위기. 오 장에서 십 장까지는 위대한 구원. 자, 메시지를 읽습니다. 시작! 아멘. 여, 여러분, 어, 우리가 세 가지 봤는데요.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요거는 모션으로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모션으로 하는데, 자, 에스라가 핵심어가 뭐냐면 성전 믿음입니다. 맞죠? 성전 믿음. 그 다음에 느헤미야는 성벽 믿음. 그 다음에 에스더는 보존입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에스라는 성전 믿음이죠. 자, 성전이 집처럼 생겼지 않습니까? 자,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전 믿음. 자, 성전 믿음. 네, 됐고, 그 다음에 느헤미야는 뭡니까? 성벽 믿음이죠. 이제 성벽은 이제 네모나게 생겼지 않습니까? 자, 성벽 믿음. 네, 성벽, 이렇게 기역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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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역자로 성벽 믿음. 네, 성벽 믿음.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한번. 네, 따라 한번 해보십시오. 성벽 믿음. 그 다음에 에스더는 뭡니까? 보존이죠. 보존, 보존, 보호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호하는 거, 보존. 자, 해보겠습니다. 자, 에스라. 자, 에스라는 성, 성전 믿음. 그 다음에 느헤미야는 성벽 믿음. 그 다음에 에스더는 보존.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관심보기를 보겠습니다. 관심보기, 선지자들과 그들의 역사적 배경인데 이것은 어, 성경책에 나와 있는 선지서의 배열과 다릅니다. 이것은 그 역사적 순서에 따라서 배열해 놓은 겁니다. 자, 제일 첫 번째 활동의 선지자가 누구였냐면, 예, 보면 누굽니까? 예, 오바댜입니다. 오바댜. 그 다음에 요엘 쭉 나오는데, 아, 이것을 그룹별로 나누면 네 그룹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그룹이 분열 왕국 기간에 활동한 선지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룹이 단일 왕국 기간에 활동한 선지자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예, 포로 기간에 활동한 선지자이고, 세 번째는, 네 번째는 포로 귀환 후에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면 선지자 이름이 나오고 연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사역 대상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 사역 대상을 보면 어, 에돔, 유다, 아수르, 이스라엘 쭉 나오죠. 이거는 여러분 우리가 다 했습니다. 한번 손으로 한번 가려보십시오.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사역 대상을 여러분 손으로 가려보십시오. 한 손으로 딱 가리시고 제가 질문해 보겠습니다. 자, 아모스 어느 나라를 대상으로 활동했습니까? 예? 아모스 북 이스라엘. 자, 그 다음에 미가. 미가하면 뭐가 생각나야 됩니까? 예, 예, 바카스예요. 다 까먹으셨네. <laughs> 자, 예, 그래서 이제 나오는데요. 자, 요 내용들을 어, 나오는데 여러분 선지자를 우리가 바라볼 때, 선지서를 바라볼 때 어, 성경책에 나와 있는 순서 말고 역사적 재배열을 여러분 잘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순서를 어디에 넣냐면 바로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에 이 내용을 끼워 넣으면 그 순서대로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 그 가운데에 역사적 재배열에 의해서 하나님 말씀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겨보겠습니다. 자, 넘기시면 도표가 하나 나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도표는 그림이 나와 있는데 지도가 나오고 선지자들의 이름이 이제 여러분 쓰시면 되는데, 자, 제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북이스라엘을 대상으로 활동했던 선지자 두 명이 있습니다. 누구와 누구입니까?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모스, 호세아입니다. 아모스, 호세아, 북이스라엘 대상으로 활동한 선지자. 자, 그 다음에 남유다를 대상으로 활동한 선지자가 있습니다. 누가 있습니까? 자, <laughs> 여기 뭐가 나와야 됩니까? 예, 예, 바카스 이에요. <laughs> 여기에서 이제 나와야 됩니다. 남유다를 대상으로 활동한 선지자는 예레미야, 하박국, 그 다음에 예, 미가, 그 다음에 스바냐, 이 뭡니까? 이 누굽니까? 이 예, 바카스, 이 누굽니까? 예, 이사야죠. 그 다음에 예, 야, 예레미야 애가 예레미야, 예레미야가 자, 요, 요엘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자, 어, 이방 나라를 대상으로 활동한 선지자가 있습니다. 에돔을 대상으로 활동한 선지자가 누구냐면 바로 오바댜가 되겠습니다. 오, 나를 받아줘 했죠, 그죠? 그 다음에 위에 앗수르, 니느웨를 대상으로 활동한 선지자가 누굽니까? 니느웨를 대상으로 활동한 선지자 누구죠? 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일 장부터 다시 해야 되겠네. <laughs> 예, 여러분, 예. 자, 요나와 나훔입니다. 맞습니까? 예, 요나와 나훔. 자, 그 다음에, 어, 포로 기간에 활동한 선지자가 누굽니까? 예.
포로 기간에 바벨론에서 활동한 선지자는 바로 예, 다니엘과 에스겔, 예, 다 겔겔이죠. 다 겔겔. 자, 그 다음에 포로 귀환했을 때에 성전을, 성전을 세울 때에 활동한 선지자 누굽니까? 예, 학개, 스가랴, 그 다음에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인 말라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지서를 이렇게 지도별로, 지도에 그 영역별로 활동한 지역을 따라서 기록을 하면 이렇게 기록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요, 여러분, 어, 선지서를 바라볼 때에 이 지도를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어, 어느 선지자가 어느 지역을 대상으로 활동했다라는 것을 머리에 넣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려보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려보기. 어, 이것은 어, 시간 순서에 따라서 선지서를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자, 제일 처음에 자, 오바댜입니다. 오바댜. 오바댜는 뭐냐면 어, 핵심어는 안 됩니다. 안 돼. 자, 자, 모세가 어, 출애굽할 때에 우리가 좀 지나가자 했을 때에 어떻게 했습니까? 에돔이 안 돼 했습니다. 안 돼. 그래서 안 되고, 자, 큰 그림이 뭐냐면 일 장에서 십육, 십칠 절 십육 절까지는 에돔에 대한 심판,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이스라엘의 구원입니다. 자, 어, 하나님께서 에돔에 대해서 어떻게 하시냐면 에돔은 안 돼, 못 지나가게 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길을 여셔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뜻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이루셨고 또 에돔에 대해서, 그런 에돔에 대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게 뭐냐면 바로 오바댜가 되겠습니다. 자, 어, 이 말씀 메시지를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그 백성을 핍박하는 자를 반드시 징벌하시지만 그 백성은 특별하게 돌보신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참 잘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십니까? 예, 혼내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을 잘 살펴보십시오. 우리가 억울한 일 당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핍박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뭐, 그때 우리가 해야 될 행동이 뭐냐면 바로 이 오바댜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벌 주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엘을 보겠습니다. 요엘은 핵심어가 뭐냐면 메뚜기입니다. 자, 일 장은 주의 날을 돌아보라. 자, 이, 삼 장은 주의 날을 내다보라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메시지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심판으로 인한 심판의 날이 오기 전에 마음을 짓고 회개하라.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요나를 보겠습니다. 요나의 핵심어는 예, 물고기가 되겠습니다.
자, 요나는 우리가 잘 아는 구약의 선교의 책이 바로 요나서가 되겠습니다. 자, 일, 이 장은 요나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 그 다음에 삼, 사 장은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메시지를 같이 읽겠습니다. 큰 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은 이방인들을 멸망치 않고 구원받기를 바라십니다. 자, 그 다음에 아모스를 보겠습니다. 아모스의 핵심은 뭐냐면 기운담입니다. 기운담. 자, 어, 일 장부터 구 장 십 절까지는 죄로 인한 불가피한 심판. 그 다음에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어, 십오 장까지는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입니다. 어, 여러분, 그 기운담인데 아모스에 보면 건축할 때에 나오는, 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 뭡니까, 여러분? 예? 예, 다림줄입니다. 다림줄을 딱 대봤을 때에 그 담이 기울어졌는지 안 기울어졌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 말씀의 다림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딱 갖다 대니까 말씀대로 사는지 안 사는지 구분이 다 바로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심판하신다라는 그런 내용이 바로 이 아모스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메시지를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네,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호세아입니다. 호세아는 빗나간 사랑입니다. 호세아는 여러분 잘 알지 않습니까? 음란한 아내를 고멜을 취해서 아내로 삼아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음란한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간음을 행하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은 징계하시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호세아의 큰 그림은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음란한 아내와 신실한 남편, 그 다음에 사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바로 음란한 이스라엘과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자, 메시지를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은 그 죄로 인해 심판을 받아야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의 신실하심 때문에 결국은 회복된다. 너무나 너무나 감사한 말씀이죠. 자, 이사야 말씀입니다. 이사야 말씀은 이사야서는 오 구원입니다. 핵심어는 오 구원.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인간의 구원에 대한 절박한 필요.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총입니다. 자, 메시지를 읽습니다. 시작. 구원은 사람으로부터 말미암지 않고 전능하신 주권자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자, 그 다음에 미가서입니다. 미가서는 심판의 날입니다.
심판의 날, 일, 이 장은 심판의 메시지, 삼에서 오 장은 약속의 메시지, 육 장에서 칠 장까지는 용서의 메시지입니다. 자, 여러분 메시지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과 겸손히 동행하면서 오는 인자하고 의로운 삶이다. 여러분, 그 미가서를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 말씀인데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예, 그렇습니다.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너무너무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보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미가 선지자가 이렇게 선포하고 또 모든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살 것, 곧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말한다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그 주권을 세우기 위해서 살아갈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 말씀의 그 기준에 따라서 이 다림줄을 대어 보았을 때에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인지 확인을 해보고 정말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내가 혹 기울어진 담은 아닌가 여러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고 하나님 말씀의 그 다림줄 가운데에 바르게 세워진 그러한 건축물이 되어서 신앙의 바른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